일반적으로 연예인들은 이런 미담이 알려진 바가 적기에 팬들은 의아해했는데요. 공항에서도 박재범의 놀라운 행동이 포착되며 그의 행동이 또 한 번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놀라워라.
먹어봤는데 맛있어. 개 부드러움. 지방닭 온라인 판매만 기다렸다. 드디어 이번 주에 줍줍할 수 있어. 오늘 갔는데 점심쯤? 오늘 판매는 이미 끝났다고 하더라고. 올해 이월 한 힙합 가수가 오랜 준비 끝에 서울 현대백화점에서 팝업 스토어를 열자 믿기 힘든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백화점 입구에는 오픈과 함께 엄청난 웨이팅 줄을 서며 일대 마비를 불러일으킨 것인데요. 엄청난 인파가 몰린 만큼 첫날 판매 역시 상상을 초월하는 일만 병 판매를 기록했습니다. 네티즌들은 기사를 통해 다시 한번 이 가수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 이 사람은 바로 힙합 가수이자 사업가로 활동 중인 박재범입니다. 박재범은 보이그룹 투피엠으로 데뷔하였으나 탈퇴 후 여러 회사를 설립하였고 동시에 솔로 가수로서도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그 실력을 인정받아 한국 대표 힙합 경연 프로그램인 쇼미더머니의 프로듀서로 출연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올해 모어 비전, 원소주 사업을 새로 시작하며 네티즌들에게 신선한 행보를 알리고 있죠. 그러나 네티즌들은 잘나가는 힙합 가수들이 나쁜 약과 온갖 사고를 치는 소식을 많이 접하는 탓에 안 좋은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박재범은 네티즌들이 직접 봤다는 목격담이 들려올 때마다 팬들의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들었는데요. 그의 엉뚱하면서도 귀여운 행동들이 끊이지 않고 쏟아지며 에스엔에스상에서 큰 화제가 된 것입니다. 박재범은 신기하게도 다른 연예인들보다 유독 길거리에서 많이 목격되었는데요. 한 네티즌이 올린 게시물에는 농구복을 입은 채 길거리에서 일반인들과 함께 있는 박재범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손에는 우리가 아는 낯익은 무언가 들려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음료수 잔이었습니다. 글을 올린 네티즌의 설명으로는 농구하러 가는 길에 어르신분들이 자신을 알아보시고 이름을 외치자 갑자기 기분이 좋아진 박재범이 쪼르르 와서 인사를 하고 술 한 잔을 따라 드리고 갔다 고 한 것이었는데요. 인기 연예인에게서는 일반적으로 찾아보기 힘든 행동이어서 팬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박재범 길거리 목격담 제보는 또 이어졌는데요. 다른 네티즌이 올린 게시물에서는 어두운 피씨방의 뒷모습만 나온 한 남성이 무언가를 적는 듯한 모습이 찍혔습니다. 이 게시물을 올린 네티즌은 진도 공연하러 갔을 때 너무 일찍 도착하는 바람에 시간이 비자 근처 피씨방에서 시간 때우고 있는데 박재범을 알아본 학생들이 사인 요청을 하자 미니 사인회염이라며 박재범이 사인을 하는 사진을 올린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뒷모습만 담겼기에 네티즌들은 박재범인 것을 정확히 알 수 없었는데요. 옆모습이 담긴 또 다른 사진에서 그가 박재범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인기 연예인이 일반인들이 많은 장소에 혼자 나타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요. 그의 행동을 통해 평소에 얼마나 소탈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박재범의 소탈한 모습들은 계속 목격되었습니다. 또 다른 게시물에서는 박재범의 한쪽 볼이 심하게 부풀어 오른 채 사진을 찍어 네티즌들의 궁금증을 일으켰습니다. 이 글을 올린 사람은 다람쥐 마냥 볼에 한가득 음식 우겨넣고 씹으며 사진 찍어줌이라며 박재범이 식사 중 팬의 요청을 받고 흔쾌히 사진을 찍어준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또한 박재범의 미담은 셀카 미담까지 이어졌습니다. 한 팬은 길을 가던 중 박재범을 발견하고 사진을 같이 찍고 싶었지만 부끄러운 나머지 멀리서나마 한 앵글에 들어오게 사진을 찍은 것이었는데요. 연예인도 사람인지라 모른 척 피할 수도 있었겠지만 박재범은 달랐습니다. 무심코 팬의 카메라 앵글에 점점 가까이 다가오며 포즈를 취해준 것인데요. 사진을 찍은 팬이 입을 쩍 벌리며 깜짝 놀라는 모습에 네티즌들은 표정만으로도 팬의 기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한두 번도 아니고 방송이 아닌 곳에서 자신을 몰래 찍는다면 연예인들 역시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익명의 네티즌은 게시물에 두 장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한 장은 멀리서 몰래 찍은 듯한 앵글이었고 나머지 한 장은 카메라를 보며 브이를 해주는 박재범이었는데요. 고깃집에서 자신을 찍고 있는 아주머니를 발견하고 환히 웃으며 포즈를 취해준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팬들이 몰래 찍는다는 것을 알고도 카메라를 발견하고 포즈를 취해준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인데요. 심지어 박재범은 사진 미담에 이어 노래 미담까지 이어졌습니다. 한 네티즌은 믿을 수가 없는 대박 사건이라며 글을 올려 네티즌들은 궁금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홍대 카페에서 친구 케이크에 불 켜고 생축 노래 부르고 있었는데 어떤 아저씨 두 명이랑 홍대 꾸러기 한 명이 카페로 들어오더니 노래 부르고 있는 우리를 보고는 꾸러기 한 명도 생일 축하 노래를 같이 불렀다. 다른 친구가 꾸러기 옆 남자분한테 혹시 저분 재범 맞아요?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물어봤다는 그 남자분이 끄덕끄덕하였고 생파하는 테이블 가서 라이브 한 곡 때려줌. 초면에 라며 함께 찍은 인증사진을 올렸습니다. 이에 팬들은 진짜 마이웨이. 박재범 에피소드 뜰 때마다 재밌어. 내 삶의 모토, 내 스타일이라며 유쾌하다는 반응을 보였죠. 또한 박재범은 길거리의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주기로도 유명했는데요. 한 네티즌은 진호랑 자전거 타다가 음악에 이끌려 간 곳에서 박재범 씨를 만났다. 포카리 스웨트 가져가면 사진 찍어준 데서 받아왔다. 본인 직업은 연예인이 아니라 간지남이랬다. 개멋있다. 라며 사인을 받기 위해 팬이 포카리를 주며 찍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박재범 자신에게 받아가야만 사인을 해주는 다소 신박한 사인을 해 팬들을 기쁘게 만들었죠. 그리고 또 다른 네티즌은 길거리에서 다른 음식을 받았다며 게시글을 올렸는데요. 아까 다섯 시에 박재범 형을 전북대에서 만났는데 저 와플 사줬어요. 감동이라며 와플을 들고 지나가는 박재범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얜 왜 자꾸 먹을 걸 뿌리고 다녀. 그냥 글로 보는데도 보는 나까지 유쾌해지는 느낌임. 진정한 욜로족 이라며 역시 박재범은 다르다는 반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먹는 걸 사주는 것도 모자라 자리까지 양보한 미담도 추가되었는데요. 한 네티즌은 저녁 시간이라 자리 없어서 친구랑 자리 날 때까지 서 있었는데 두리번거리다가 나중에 박재범 발견했거든. 그냥 신기하다 생각하고 보다가 자리 나기만 기다렸는데 박재범이 여기 와서 앉으라고 자리 내주고 갔어. 지인들은 덜 먹었는데 박재범이 자기는 돌아다니고 있으면 된다 하고 쿨하게 가버림. 처음 봤는데 착해서 입덕할 뻔. 이라며 자리 양보하는 연예인은 처음 봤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웃기고 귀여움. 글쓴이 부러워. 박재범 어디서 볼 수 있는 거야? 목격담이 하나같이 다 귀엽냐. 아, 박재범 글 올라올 때마다 입꼬리 올라간다. 왠지 내 돌일 것 같아서 들어왔는데 역시나 라며 그의 행동이 너무도 귀엽다는 반응을 보였죠. 이렇게 네티즌들에게 들려오는 훈훈한 미담이 많은 가운데 박재범은 가까운 사람들에게서도 수많은 미담이 쏟아져 그의 행동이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스우파에서 우승을 하며 대중에게 자신을 널리 알린 허니제이는 박재범의 오랜 친구이자 댄서로도 유명하죠. 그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박재범에 관한 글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나의 친구이자 아티스트, 늘 열심히 사는 재범이의 콘서트 다큐가 나왔어요. 알면 알수록 사람으로서 멋있는 재범이를 더 알아봐주세요. 라며 글을 올린 것인데 그녀의 글에서 네티즌들은 박재범이 주변 지인들에게 얼마나 진심으로 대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박재범의 스타일리스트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박재범은 매우 신기한 사람이라며 사진과 글을 올렸는데요. 사진에서는 잔뜩 짐이 실려있는 트럭에서 무언가를 옮기는 박재범의 모습이 있어 팬들의 궁금증을 더했습니다. 그의 글에는 아, 여기 있네, 제이, 얘는 뭘까? 기사도 떴지만 공패도 다들 본인들 꾸미기 바쁜데 올 트렁크 챙기기 바쁘고 촬영장 도착을 해도 끝나도 옷짐 들어주기 바쁘고 쉽게 말해 돈 안 되는 스케줄은 자기가 본인 옷 입고 가고 돈 되는 광고랑 프빌 되는 화보는 나한테 해주고 스텝은 스텝 중에서도 프리랜서인 우린 참 약자인데 이런 attitude 있을 수 있나요? 위 사진은 촬영 소품 스텝 도와주는 중 이라며 코디한테 돈 되는 일거리만 물어다주고 돈 안 되는 건 알아서 스스로 꾸며간다는 믿기 힘든 내용을 올린 것이죠. 일반적으로 연예인들은 이런 미담이 알려진 바가 적기에 팬들은 의아해했는데요. 공항에서도 박재범의 놀라운 행동이 포착되며 그의 행동이 또 한 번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공항 패션에서 찍힌 박재범의 모습이었는데요. 일반적으로 인기 연예인의 경우 짐은 매니저가 날라주기에 그의 모습을 본 팬들은 어리둥절했습니다. 사진에서 박재범은 엄청나게 큰 캐리어들을 손수 나르고 있던 것인데요. 그리고 다른 날에도 공항에서 같은 행동을 보인 박재범의 게시물은 또 올라왔습니다.
게시물의 글에서는 이날 스태프들 짐에 박재범 짐이 좀 많아서 공항에서 카트를 빌려와서 옮기자고 하니 박재범이 그거 사불이야 라며 직접 다 짐 옮김. 회사 직원들한테 금목걸이 돌리면서 카트 대여료 사불은 아까움 이라며 트렁크에 짐을 넣고 있는 박재범의 사진을 올린 것이었죠. 이를 본 팬들은 이래서 박재범이 좋아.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인간으로서도 배울 점이 많은 듯. 파도 파도 미담밖에 없어. 열심히 살고 주변인들한테도 참 잘하는 것 같음. 잘 돼서 좋고 앞으로 더 잘 되길 바래라며 그의 행동을 응원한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박재범은 방송과 사생활이 한결같이 성실하고 바른 모습을 보여 팬들을 환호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박재범에게 앞으로도 좋은 활동과 음악 기대해도 되겠죠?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